요한복음 6장 51절부터 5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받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이 먹고 죽는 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오늘 주제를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할까요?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자, 시작. 우리 두 번만 더 해봅시다. 시작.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배고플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아침 드셨나요? 배고프십니까? 저는 너무너무 배고플 때 이제 떠오르는 거는 밥이랑 라면입니다. 탄수화물을 보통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 같습니다. 배고플 때 떠오르는 음식이 저마다 다르겠지만 우리 모두는 배고플 때 음식을 먹어야 하죠. 그리고 음식을 먹어야만 우리는 만족할 수 있고 그날 하루를 살아갈 힘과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음식을 먹는 행위는 옵션이 아니라 필수이지요. 우리의 육신을 위해 음식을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위한 음식을 반드시 섭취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음식이 누구라고 가르칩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혼의 생명을 유지하시고 강건하게 하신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51절 말씀을 함께 읽기 원하는데요. 요한복음 6장 51절 말씀 시작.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라는 말씀을 먼저 이해합니다. 나는, 지난주에 잠깐 살펴봤죠. I am 선언입니다. 이 표현은 요한복음의 저자가 예수께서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는 표현이라 말씀을 드렸죠. 따라서 나는, 이 표현은 나는 하나님이다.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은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과 같다는 문학적 표현으로 읽힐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라는 이 표현이 함의하는 바가 무엇인지 상고해야 하는 겁니다. 이 표현의 의미를 살펴보기에 앞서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6장 51절부터 58절 말씀의 배경, 즉 이 말씀에 앞서 일어난 사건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눈으로 한번 보시죠. 바로 앞에 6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요한복음 6장 1절에 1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어떠한 기적을 일으키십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죠. 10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이 기적 사건은 사실 한 아이의 드림으로 시작된 일이지요. 이 아이가 예수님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드린 모양입니다. 아주 적은 음식이 예수님의 손에 닿자 5,000명을 먹이고도 충분한 음식으로 바뀐 것이죠. 이 사건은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님을 오감으로 경험할 수 있게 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무리들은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14절과 15절 말씀이죠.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여기까지는 참 괜찮았습니다. 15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자신들의 임금 삼으려고 라는 이 말은 자신의 육신의 생명을 보호해주고 자신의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는 빵을 제공해주는 존재로 삼으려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그들의 육신적 필요를 채워주는 도구로만 이해하려 했다는 것이죠. 이 말을 오해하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는 빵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먹고 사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죠. 예수님께서 5,000명의 사람들을 먹이시지 않았습니까? 먹고 사는 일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도 중요한 일이었음에 분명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먹고 사는 일을 중요한 일로 여기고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일을 할 수 있으면 일을 함으로써 말이지요. 무능해져서 남의 도움만을 구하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는 떡만 받아 먹는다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은 그분께 모든 결과는 맡기되, 그분께 모든 처분을 맡기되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삶을 최선을 다해 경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김기성 목사님의 표현을 빌린다면 보람과 의미를 먹고 사는 사람이죠. 우리는 보람과 의미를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될 때 만족을 느낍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에 보람을 느낄 때 기쁨을 얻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삶을 보여주셨지요. 자신의 생명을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심으로 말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이지요. 조금 전의 표현으로 바꾸어 말한다면 의미 있는 인생, 보람을 느끼는 삶에 대한 새로운 시야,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입니다. 주는 것이 의미 있는 것이구나 깨닫는 거죠. 타인을 위해 나의 삶을, 나의 생명을 선물로 주는 것이 보람 있는 일이구나 깨우치게 되는 것입니다. 51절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어떻습니까? 이 말씀이 새롭게 보이십니까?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이유는 혹은 목적은 세상을 위한 자기 희생으로 세상인 우리가 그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 또한 그러한 의미 있는 존재, 보람을 느끼는 인생 되게 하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의 영적 양식으로 삼고 있으십니까? 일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통하여 우리의 영적인 필요를 채우고 있습니까? 얼마 전에 Youth Lock-in을 제가 인도했었죠. 그날 1시간밖에 못 자잖아요. 일주일 내내 고생했습니다. <laughs> 정말 너무 피곤했어요. 다음에 하면은 꼭 서너 시간은 재우려고요. 반드시 3시, 4시에는 light out을 꼭 시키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Youth Lock-in을 준비하는데, 아유, 그래, 뭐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는데, 도저히 저 혼자 못하겠네요. 그래서 제가 아내한테 SOS를 쳤죠. 그래서 1시간 정도 이제 레크레이션을 이제 인도해줬는데, 그중 하나가 저에 대한 정보를 우리 아이들이 알아맞추는 거였습니다. 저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을 이제 제 아내가 스스로 마음대로 준비를 하고, 이 질문의 답을 아이들에게 묻는 것이었죠. 그중 하나가 이제 무엇이었냐면, 조재현 목사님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점이 무엇이냐였습니다. 여러분, 답이 무엇이었을까요? 파네라 아니에요. 파네라는 그래도 좀 그나마 건강하죠. 파네라 말고 조금만 더 가면 뭐 있죠? 맥도날드였습니다. 맥도날드와 같은 패스트푸드 음식점 참 편리하죠. 빨리 그리고 쉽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음식을 매일의 양식으로 삼는다면 우리 몸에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첫째, 영양 불균형을 가져다 주죠. 패스트푸드는 일반적으로 고지방, 고당분, 고염분 음식이 많아 영양소의 균형이 맞지 않습니다. 이러한 음식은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부족하여 장기적으로 영양결핍이나 면역력 저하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체중 증가 및 비만을 초래하지요. 패스트푸드는 보통 칼로리가 높습니다. 매일 섭취하면 체중 증가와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비만은 심장병, 당뇨병, 고혈압 등 여러 만성질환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키죠. 셋째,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합니다. 패스트푸드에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입니다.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죠. 고염분 음식은 혈압을 높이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네 번째, 소화 문제입니다. 패스트푸드는 섬유질이 부족하죠. 매일 섭취하면 변비나 소화불량과 같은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과정에서 불편함을 느끼거나 위산 역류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죠. 다섯 번째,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정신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우울증, 불안, 피로감을 증가시키고 인지 기능 또한 저하될 위험이 있죠. 여섯 번째, 에너지 수준과 피로입니다. 패스트푸드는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빠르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잠깐의 에너지를 얻을 수는 있지만 곧 피로감을 느끼게 하죠. 이러한 혈당 변동은 신체에 스트레스를 주고 장기적으로 피로와 무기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건강 문제입니다. 지속적으로 패스트푸드를 섭취하면 인슐린 저항성, 제2형 당뇨병, 간 기능 저하, 간경변 등의 심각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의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일상에서 여러분은 무엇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먹이고 있습니까? 세상의 즐거움, 세상의 명예, 세상에서 추구하는 물질적인 것들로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먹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을 영적 양식으로 삼을 때에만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 삶의 중심으로 삼고 그분의 말씀과 사랑으로 우리의 영혼을 먹일 때에만 우리는 영생, 풍성한 생명, 의미와 보람을 발견하는 만족스럽고 기쁘며 행복한 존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십시오. 아멘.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십시오. 아멘. 그분의 말씀을 먹고 그분의 사랑을 마시십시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맥도날드를 끊어야 합니다. 가끔 먹는 것은 괜찮다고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그래서 가끔은 먹으려고요. 하지만 일상의 양식으로 삼은 습관은 끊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극적인 맛, 잠깐의 만족, 다시 배고프게 만들고 장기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우리를 불행하게 하는 온갖 종류의 양식은 끊어야 합니다. 어느 은퇴 목사님의 인터뷰가 떠오릅니다. 남부럽지 않게 교회를 크게 부흥시킨 목사님입니다. 젊은 목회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인터뷰 진행자가 묻습니다. 그 목사님이 하신 대답은 교회 부흥시키는 일에 현혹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자신이 가장 후회하는 일이 있다면 교회 부흥시키려고 자신의 인생, 자신의 시간, 자신의 삶을 바친 것이랍니다.
이분의 대답이 함의하는 바는 세상적 성공이, 사람들이 소위 부러워한다는 출세함이 사실은 인간이 근원적으로 느낄 수 있는 의미와 보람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존귀하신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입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이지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40명 정도 되는 교회를 1년 안에 100명 되는 교회로, 3년 안에 300명 되는 교회로, 7년 즈음에는 1000여 명 되는 교회로 만드셨다 해봅시다. 여러분, 이 예가 참 구체적이죠? 누구의 생각이었을까요? 저의 아주 어렸을 때에 있었던 포부였습니다. 가는 교회를 부흥시켜야겠다. 아마도 대부분 우리 마음 안에는 아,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5,000명을 먹이고도 충분한 음식을 만들어내셨고 먹을 것을 결코 구할 수 없는 광야에서 만나를 내리셨으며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리기까지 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갖고 관여하시는 세심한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 우리의 성공, 우리의 잘됨을 응원하시고 이루어 주신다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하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한 번 가면 다시 오지 않을 우리의 시간, 어느 누구와 비교해도 똑같지 않은 우리의 삶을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경영하며 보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고 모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죠. 그분을 우리의 주식으로 삼고 먹으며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의 말씀을 암송하며 그분의 사랑과 희생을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육신의 건강한 양식으로 삼아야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그저 우리의 인생의 해결사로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문제가 발생할 때에만 찾고 도움을 구하는 존재로만 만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만나는 인생의 어려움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찾게 만드는 기회를 제공하기에 해결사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도 유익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병을 고쳐주셨다는 경험, 주님께서 나의 인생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셨다는 경험 필요하고 유익하죠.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이러한 수준에만 머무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의 필요와 욕망을 지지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도구로 전락시킬 수 있다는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2절이죠. 눈으로 한번 따라 읽어보십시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26절 말씀입니다. 성경 있으신 분은 우리 26절 말씀을 좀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작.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 두 구절이 무리가 갖고 있는 믿음의 수준을 말해줍니다. 나의 필요를 채워줄 존재로만 예수를 여긴 것이지요. 52절 말씀 이를 다시 증명합니다. 눈으로 읽어봅니다. 52절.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이 말씀을 물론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이해하려 한 무리의 반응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내포하는 의미는 자기 중심적인 욕구에 갇혀 있는 자는 타인을 위해 자신의 것을 희생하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자기 중심적인 욕구에 갇혀 있는 자는 타인을 위해 자신의 것을 희생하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이 영생의 의미, 풍성한 생명, 의미와 보람을 느끼는 삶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돈을 왜 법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죠. 먹고 사는 문제는 우리 주님도 중요한 일로 여기시기에 저는 노동은 고귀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한 단계 더 올라가야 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다면 우리의 노동은 돈과 재화를 얻고자 하는 것의 목적은 예수님처럼 타인에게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뭐 하셨다고요? 주셨으니. 사랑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주셨으니. 우리는 종종 오해합니다. 사랑의 결과를 얻는 것으로 말이죠. 사실 사랑과 욕망을 혼돈한 것입니다. 욕망의 결과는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언가 얻었다고 하여서 우리 인간은 그 순간 만족할지 모르겠으나 장기적으로 결과적으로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는 근원적인 갈망이 있는데 이 갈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채워주실 수 있고 만족시켜 주실 수 있는 갈망입니다. 이 갈망은 마치 무한하여서 유한한 것으로는 절대로 채워지지 않는 것이죠. 이 갈망은 오직 무한하신 분으로만 채워질 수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생명의 떡. 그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먹이시는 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는 이, 우리의 인생과 삶이 의미와 보람으로 가득 차게 하시는 이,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먹어야 할 참된 양식이요, 마셔야 할 참된 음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우리는 세상과 타인을 위한 선물이 되는 존재로 재창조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것입니다. 오늘의 설교를 마무리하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등장하는 또 다른 사건 하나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바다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 사건이죠. 요한복음 6장 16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요한복음 6장 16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자, 시작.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도 또 하나의 설교가 나올 수 있겠지만 한 가지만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솔직히 뭐가 제일 궁금하세요? 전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정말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어떻게 걸으셨을까 하는 겁니다. 저는 이 기적 사건이 참 저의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걸으셨을까 하는 궁금증이 언제나 제 안에 있습니다. 미국 MIT 응용수학과 존 부시 교수가 이 문제를 고심해 본 모양입니다.
그의 계산에 따르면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시속 112km로 달릴 수 있다면 물에 빠지지 않고 물 위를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체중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우리 인간이 우리의 몸만을 가지고 시속 100km의 수준을 달릴 수 있다면 우리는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것이죠. 아마도 예수님 하나님이시니까 이 112km 이상으로 달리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남자 100m 달리기 세계 기록을 보유한 우사인 볼트가 2009년 제12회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기록한 시간이 9초 58이죠. 이를 시속으로 환산하면 40km가 안 됩니다. 우리가 우사인 볼트보다 2배 혹은 3배로 빨리 달릴 수 있다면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 바실리스크 도마뱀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수 도마뱀이라도 불립니다. 정말로 영문명도 Jesus Christ Lizard라고 되어 있어요. 이름에서 추측할 수 있겠죠? 물 위를 달리는 모습으로 유명한 도마뱀입니다. 이 도마뱀이 물 위를 달리는 모습은 아주 빠르기 때문에 육안으로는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셔터 속도 100만 분의 1초인 초고속 카메라로 찍어야만 분석이 가능할 정도니 굉장히 빨리 달리는 거죠. 이 도마뱀은 물 위를 달릴 때에 0.2초 만에 5걸음을 뗀다고 합니다. 그럼 1초면은 몇 걸음이죠? 계산해보세요. 1초면 몇 걸음이에요? <laughs> 20걸음이죠. 그리고 발이 물속에 있는 시간도 대단히 짧다고 합니다. 0.05초 간격으로 물에서 발이 나오면서 반대쪽 발이 빠르게 움직인다고 합니다. 마찰력, 작용 반작용 법칙, 그리고 부력이라는 세 가지의 물과 상호작용하는 힘으로 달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어떻게 걸으셨을까요? 이 Jesus Christ Lizard처럼 그렇게 걸으셨을까요? 조금 다르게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 인간은 물 위를 걷도록 창조되었을까요? 인간은 물 위를 걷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간은 땅 위를 걷도록 창조되었죠. 우리 인간은 세상의 즐거움, 세상의 명예, 세상의 물질적인 것으로 만족하는 존재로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 그분을 삶의 중심으로 삼으며 동행할 때에만 만족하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이죠. 이 창조의 섭리를 저와 여러분 모두가 진실로 깨닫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는 물 위를 걷도록 창조되지 않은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창조 질서가 있는 것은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참된 양식, 참된 음료로 삼을 때에만 그 질서로 말미암는 깊은 의미와 보람을 우리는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참된 양식과 음료로 삼음으로써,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창조 질서임을 진실로 받아들임으로써 이 땅에서의 삶이 하나님과 우리와 타인 모두가 만족하며 기뻐하는 의미와 보람 넘치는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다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결단 찬송, 새 찬송가 436장, 통일 찬송가는 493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